But 하지만, 하지만이 나와 있으니까 뭘 알 수 있습니까? 어, 반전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역접이잖아. 반, 이 but이라는 게 none of these habits. 아, 이런 습관들 중 그 어떤 것도 can make, 만들 수 없습니다. You happy all the time. 여러분이 행복하도록 all the time, 늘. Because 왜냐하면 your brain doesn't work that way. 여러분의 뇌는 doesn't work. 어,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식으로. 어때요? 재밌었죠? 이렇게 문두에 부서, 부정어가 나오게 되면 동사를 부정해서 reading해주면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는 걸 정설이라고 알고 선생님 해석한 대로 쫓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때요? 아, many people have habits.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어요. 여러 습관들을. 이것은 bad, 나쁩니다. For survival, 생존에. 그러니까 생존에 거북한 습관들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띄워주고 있습니다. How does that happen? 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If our brain rewards, 만일 우리의 뇌가 rewards니까 상을 준다면, 보상을 준다면, behaviors, 다음과 같은 행동들의 보상을 준다면, that are good for survival, 생존에 좋은, 생존에 우수한, 생존에 유리한 행동에 상을 준다면, 이렇게 돼 있죠. When a chemical, when a happy chemical spurt is over. 아, happy니까 이제 행복한, 행복을 주는 물질이 spurt, 분출이 is 끝나게 되면 you feel, 여러분은 느낍니다. 마치 something is wrong, 뭔가 잘못된 것처럼 행복감에 이렇게 고갈될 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you look, 여러분은 찾습니다. For reliable way, 믿음직한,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을 to feel good again, 다시 기분이 좋아지기 위한 fast, 빨리. 자, anything that worked before, 그 어떤 것이라도 전에 효과가 있었던 것은 built a pathway, 경로를 만듭니다. In your brain, 당신의 뇌에다가. 여기도 전체 주어를 핑크색으로 표시해보면 anything이 전체 주어가 되고요. 동사가 전체 built가 됩니다. That worked before 할 때 여기서 이제 work의 뜻이 효과적이다라고 쌤이 reading했죠. 기억납니까? 문제 한번 내볼까요? 그럼 여기서 anything 돼서 한 단어로 바꾸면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그렇죠? Whatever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거 보시면은 we all, 우리는 모두 have, 갖고 있습니다. 그러한 행복적, 행복하게 하는 습관들을. 예를 들어서 from snack, 과자를 먹는다든가 to exercising, 운동한다든가 또는 whether it's spending, 돈을 쓴다든가 또는 저축한다든가 또는 파티를 한다든가 solitude, 혼자 있는다든가 또는 arguing, 논쟁을 한다든가 또는 making up, 화해를 한다든가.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떻게 논쟁하고 말다툼하는 게 스트레스 해소가 되냐? 이게 시장 사람들이 그런다 그래요. 시장 사람들은 하루에 한 번 이상 안 싸우면은 <laughs> 엔돌핀이 안 나온다고 그럽니다. 장바닥에서 물건 파시는 분들 있죠? 오케이?
아, every happy chemical spurt, 모든 행복 물질을 분출하는 것은 is quickly metabolized, 빠르게 대사 활동이 진행이 되어지고요. You have to do more, 여러분은 훨씬 더 많은 것을 함으로써 to get more, 더 많은 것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Have to A to B 하면 A 하면 B 하게 되더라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do more, 많은 것을 하게 되면 많은 것을 얻게 되더라. 이걸 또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많은 것을 해야 된다. 이렇게 꼭 뒤에서부터 할 필요는 없습니다. You can end up, 여러분은 결국 overdoing, 과도하게 하게 됩니다. A habit, 어, happy habit이니까 행복한 습관을 과도하게 많이 하게 돼서 to the point of, 결국에는 불행해집니다. 여기도 이제 말 그대로 하게 되면 to the point of 하면 뭐뭐 할 때까지잖아요. 불행해질 때까지니까 결국 불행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reading 해주면 좋을 때가 많습니다. 정리됐어요? 됐죠?